요, 요거 한번 보세요. 요 이름이 가자니아입니다. 또 다른 이름은 훈장국화입니다. 요 훈장같이 생겼습니다. 요 가슴에 그 공로한 사람들 훈장 달아주지요. 그같이 생겼습니다. 그래 훈장국화도 하기도 하고, 이 종류가 억수, 억수로 많아요. 맨 요것도 훈장국화입니다. 가자니아입니다. 또 다른 색깔 한번 찾아볼게요. 요거, 요것도 색깔이 또 다릅니다. 이거 남아프리카에서 왔어요. 이거는 햇빛이 나면 요렇게 작적하고 햇빛이 없으면 싹 오므라듭니다. 이 꽃말은 수줍음입니다. 수줍음. 요거는 요 가자니아를 싹 돌아가면서 심어놨네요. 수줍음. 요 문양이 다른 것도 있어요. 잎사귀는 다 똑같은데 훈장, 요거는 한번 보래요. 이건 노란 게, 아, 지금 저기 껑이 지금 울고 있습니다. 자기 영역이라고 들어오지 말라고 지금 끙 끙 끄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